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G 구십 오 점 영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다시 한번 G 구십 오 점 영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세계 십 대 엔진 팔 기통 오 점 영 타우 엔진을 보유한 차량으로 강력한 힘과 부드러운 가속력, 넓고 편안한 실내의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최상의 트림인 프레스티지 모델로 옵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활용성까지 좋은 오인승 모델로 카본메탈 색상과 인디고블루 조합으로 유니크한 색상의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G 구십 차량 외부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G 구십 차량 번호는 일삼이 무에 칠이팔일고요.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구만 삼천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운전석 이 열 도어 교환 한 군데 있는 차량이고요. 교환이 있는 만큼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외장은 카본메탈 색상으로 중후하면서 메탈릭한 매력이 돋보이고요. 실내는 정말 유니크한 인디고블루 색상으로 어두운 곳에서는 블랙 색상으로, 밝은 곳에서는 블루 색상으로 이중적인 매력을 가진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없이도 풀 옵션급 차량이기 때문에 G 구십의 고급 옵션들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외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어댑티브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주행 상황별 빔 패턴 변동으로 야간에 밝은 시인성 확보할 수 있는 장점 보실 수 있고요. 웅장함이 느껴지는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 깨끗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surround view 카메라 위치해 있는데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큰 차체 움직이실 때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상태 돌틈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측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도어까지 문콕이나 까짐 없는 깨끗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정말 최상의 관리 상태에 보고 계십니다.
앞쪽 휠 보시게 되면 휠 복원 완료해놔서 기스 없이 깔끔한 휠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확인하시면서 안전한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는 ghost door soft closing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운전석 이 열 도어 단순 교환 부위인데요. 도색이나 판금이 아닌 깔끔하게 교환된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차나 이색 없이 깔끔히 수리 잘 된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 기스 없이 깨끗한 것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가로로 쭉 뻗은 리어 램프는 제동등을 확실하게 보여줘서 정말 안정성까지 겸비한 웅장한 뒤태 보여주고 있고요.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세계 십 대 엔진 V 팔 오 점 영 자연흡기 타우 엔진 보유 차량입니다. 오 점 영 레터링 옆으로 H트랙 사륜 적용되어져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빗길이나 겨울철에 사륜 적용으로 좀 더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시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 넓고 깨끗한 트렁크 적재 공간은 지구공의 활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지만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관리매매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 까짐, 단차 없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 역시 깨끗이 복원된 상태 확인하시면서 외판에 컨디션 이상 없이 좋은 거 확인되시겠고요. 앞쪽 휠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 휠도 보시는 것처럼 흠집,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클리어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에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한 거 확인하시면서 렉시콘 사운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깨끗한 음질의 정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부분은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인디고 블루 색상으로 마감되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투 기본 적용 차량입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퀼팅, 파이핑 적용되어져 있어서 더욱 고급스러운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적은 잘 관리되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안락함의 대명사죠. 모던 에르고 시트와 익스텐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긴 시간 운전하시더라도 편안함 느끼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시면서 조수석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곳곳에는 이런 rear load point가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고요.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멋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습니다. 디브이디 플레이어 이쪽에 숨겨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G 구십 차량 유리막 코팅 차량입니다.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보증서 동봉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손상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에이치디에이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버튼들 까짐이나 오염 없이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최대 칠 퍼센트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전방에 시인성 좋은 계기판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 아주 잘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 주행거리 약 구만 삼천백육십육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간편하게 전면 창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full touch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풀터치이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이렇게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휴대폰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폰 프로젝션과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으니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 도 정말 선명한 around view 카메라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아날로그 시계 볼 수 있는데요. 레트로한 감성으로 한층 더 차량을 고급스럽게 인테리어의 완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공기감지 센서로 실내 공기질 감지하고 실내 이산화탄소량 조절해서 졸음운전 예방해 줄 수 있고요. 터널 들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외부 유입가스 차단해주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탑재된 스마트 공조 시스템 가지고 있고, Advanced Full Auto 공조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온도 조절하시면서 나만의 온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는 다이얼식이나 버튼식이 아닌 편리한 스틱형 전자변속기로 클래식한 감성과 그립감 가져보실 수 있고요. 불필요한 선정리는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 조그 다이얼 주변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고급 옵션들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G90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G90 사양 중 최고 등급인 만큼 영상화만 보시더라도 고급스러운 legroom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간 역시 여유롭고요. 전좌석 이중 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어서 차내에서도 외부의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상태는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도 사용감이 전혀 없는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프레스티지 차량은 듀얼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 옵션으로 전동 시트 이렇게 조작하시면서 rest 기능 이용해 보시고 편안한 착좌감으로 엔터테인먼트 즐기시면서 먼 거리까지 편안하고 즐겁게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Armrest 쪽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뒷좌석에서도 자유롭게 온도와 풍량 조절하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동식 리어 커튼 확인하시면서 정리 영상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급지고 매력 넘치는 풍부한 옵션을 가진 G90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어떠셨나요? 오늘의 차량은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운전석 이 열 도어 한 곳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함과 동시에 교환 부분 수리 잘 되었다고 말씀드리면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고 주행거리 약 구만 삼천으로 양호한 주행거리 보유한 차량이고요. 오인승 모델로 활용성까지 두루두루 많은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외관은 카본메탈 색상과 실내는 인디고블루 색상으로 외장은 중후하면서 메탈릭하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매력을 가진 차량입니다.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 상당으로 최상의 트림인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이고요. 고가의 차량인 만큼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진심을 담아서 진행했기 때문에 청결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전국 최저가 사천오십만 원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판매해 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